네, 김남우 아나운서, 공공기관을 평가하는데 가장 중요한 척도가 되는 게 뭐라고 보시나요?
네. 네, 아무래도 공공기관이다 보니까 깨끗하고 공정하게 운영을 하는 청렴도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국민권익위원회가 또 최근 발표한 청렴도, 이 부안군이 청렴을 지속적으로 강조를 해왔는데 이 평가 결과는 제자리 걸음 수준이라고 합니다. 내부 평가는 오히려 떨어졌고요.
네, 그러면 군수 체면이 말이 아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자세한 내용은 정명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민선 칠 기 부안군이 밝힌 새로운 방침 가운데 하나는 투명하고 청렴한 열린 행정이었습니다. 청렴도를 높이기 위한 정책을 공약으로 내세웠던 권익현 군수는 지난 임기 동안 청렴 부안을 입버릇처럼 강조해왔습니다. 그전까지 공무원 비리나 부정부패 등으로 전국 최하위 수준의 청렴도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더 공정하고 더 청렴한 공직사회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지난달 국민권익위원회의 부안군 외부 청렴도 측정 결과는 또 삼 등급입니다. 공공기관이나 업무 경험이 있는 외부에서 평가했을 때 작년과 같은 제자리 걸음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직자가 평가한 내부 청렴도는 지난해보다 오히려 한 등급 떨어졌고, 여기에 부패 사건 등을 반영해 종합 청렴도를 집계한 결과 삼 등급을 받은 겁니다.
소극행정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업무를 완수하느냐라는 적극행정 항목이 포함이 된 게 좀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음. 부안군은 이 년 전 청렴도 일 등급 달성을 목표로 관련 조례까지 만들었습니다. 이른바 청렴 부안혁신위원회를 두고 자체 평가도 이어왔습니다. 민간단체와 청렴 협력체도 운영한다며 청렴도 개선을 대대적으로 홍보했지만 평가는 달라진 게 없는 겁니다. 부안군은 올해부터 부서장을 대상으로 한 청렴 교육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자율적인 내부 통제 제도도 손볼 방침입니다. 그동안 청렴은 공무원의 가장 기본 덕목이라며 청렴 의무를 강조해온 부안군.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실은 민선 칠 기 후반기 권익현호의 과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